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팔십팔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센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엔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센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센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은 감사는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입니다. 감사하면 역경의 고통이 완화된단다. 네가 감정과 무관하게 내게 감사하면 나는 너의 상황에 구애받지 않고 기쁨을 주지. 이는 영적인 순종의 행위로 때로 맹목적인 순종으로 보여지기도 한단다. 나를 친밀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행동은 비이성적으로 보일 테지. 하지만 내게 이와 같이 순종한 자들은 반드시 축복을 받게 될 거야. 설사 어려움이 그대로 남았다 해도 다른 방법으로 큰 축복이 임하게 될 거란다. 감사하면 너의 마음은 나의 임재에, 너의 생각은 나의 생각에 열린단다. 네가 처한 환경은 여전히 동일할 수 있지만 마치 빛이 켜진 상태처럼 밝아져서 너는 나의 관점을 보게 될 거야. 나의 얼굴빛이 역경의 고통을 제거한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 가운데 혹시 있으십니까? 그 고통을 어떻게 하면 완화시킬 수 있을까요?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시고 고통 가운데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경 가운데 고통을 완화하는 방법은 감사하는 것입니다. 역경 가운데 우리의 감정은 때로 화가 나고 파도가 치듯이 우리의 마음이 마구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감정과 무관하게 그저 주님 앞에 감사해 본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에 우리의 마음이 얽매이지 않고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감사하는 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는 명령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는 행위는 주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주님께 감사하면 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저 사람은 미쳤어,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순종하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고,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평안으로 기쁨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영적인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면 복을 받습니다. 감사하면 주님의 임재에 우리의 마음이 열립니다. 감사하면 우리의 생각이 주님의 생각과 만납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이 동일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밝혀지고 평안의 기쁨이 그 역경 가운데서도 넘쳐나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신 평안의 기쁨 누리는, 순종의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 역경 가운데 살아갈지라도 감사함으로 순종하여 큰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